자, 너희들 뭐하는 또.
일어서! 일어서!
<laughs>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야, 해! Wanna celebrate.
일단 가자 우리.
닭이 없어요.
닭 어디 있는데? 누구 닭 있다는데?
나 아빠.
왜?
김수호.
아빠도 듬직해. 아니 내.
아, 좋다.
아니 일로 봐봐. 안 무서워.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일로 와봐.
밥 먹으러 가자.
내가 싫다고 왜?
밥 먹으러 가자 빨리.
일로 와보라고. 메리처럼 친해질 수도 있잖아.
아니 빨리 와. 밥 먹어. 조용히 살아서. 한 달 살러 가자. 아 진짜 유럽 짜증난다 진짜. 어때?
왜죠?
이집트 가요.
이집트. 이포.
이집트는 안 돼.
이포.
이포.
다이빙 가면 안 돼요?
다이빙 가면 안 돼.
키마호텔에서 30일 살면.
키마르 호텔 엄마 안 가.
키마르 호텔에서 어떻게 30일을 살아?
어떻게 살아요? 키마르 호텔은 그 우리 없어.
야 그러면 시간이 2개국을 정해.
안 좋으면 사는 거지.
2개국을.
라오스.
어디 한 달 어디 한 달 2개국을 정해도 돼.
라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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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건 라오스 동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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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오스 동건.
야 성질나는데 까리문자 한번 더 갈까?
네?
아 진짜 지금은 좋대.
아. 또 블루코랄 가요?
<laughs>
아빠 해피니스 호텔 가요.
아 모르겠다. 좀 빨리 밥 먹자 이거.
블루코랄 30일.
야, 이 또
비가 와도
플레드 비치 갈라니까 비는 오고 막.
비가 와도 시도를 해야지. 우리가 비 온다고 안 가나?
어제 유심 샀는데 유심은 또 안 되고 막 진짜 유럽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짜증난다. 유럽이
케냐 갈래 했더만 케냐 항공권 또 사라지고 막. 아, 아.
유럽이 우리를 지치게 해 지금.
일단 이포는 안 감.
이포에서 CU 가야 함.
<laughs> 쟤 진짜 이포 가자더라니까.
CU 때문에 그런다 이거지. CU 딴 데 가도 있다.
자기
밥 먹다 말고 전기 나감.
짱난다 짱난다 니까 전기까지 나가네.
빨리 떠나라는 신호임.
아,
빨리 떠나라는 신호야? 내일 떠날 거야 여기.
블루코랄의 정전이 생각나네.
어 그지. 블루코랄 정전 진짜 잘 됐잖아.
그 정전은 그래도 매력이라도 있었어. 이건 매력이 없어. 떠나야 돼.
미치겠다 정말. 아니 진짜로.
와이파이 33대.
큰일이다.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 끝도 없이 이게 안 좋은 생각이 자꾸 들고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가서
아프리카도 가기 힘들 것 같아 지금. 비행기 표가
아빠.
인당 20만 원씩 뛰었어.
안 되고. 이상한 지금 없어졌어.
우리가 봤던 그 비행기표가 없어졌어.
그 지금 거의 출발이 다 됐거든 이게. 원래 보통 한 3개월 전에 예약하면 싼데 이것도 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
한 달, 우리 한 달 안 남았어. 한 달 남았으니까.
갔다 와서 오늘 딱 진짜 어디로 간다고 딱 진짜.
우리가 여행에 판도를 바꿔도 돼.
나는 말레이시아
굳이 정해진 대로 안 가도 돼.
왜 자꾸 라오스 간대?
<laughs>
라오스가 뭐 어때서?
아, 아빠 근데 아니 그 라오스.
자, 플레드비치에 도착해서 우비 입고 참네.
<laughs> 신발 다 젖었어 벌써.
네, 나는 안 되겠지롱.
가자, 가자, 가자. 아유. 가보자. 어디로 가야 되나? 저기 가야. 와야지 내가 보여주고 다 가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아, 추워, 추워, 추워. 가자.
우리 이렇게 고생할 필요가 있어요?
있어. 빨리 와.
왜요?
빨리 가. 으아, 비가. 이야, 이 플리트비체입니다. 멋지다, 멋져. 우와. <laughs>
오! 여보!
그러니까 이게, 아씨.
와, 멋지다!
아, 날씨만 좀 진짜 좋겠는데.
와! 아니야, 날씨 안 좋아도 멋지다.
그러니까 저 밑으로 이제 같이 걷는 거거든.
우와. 저 동굴 속에 걔네들이 살았던 거지. 아, 너무 멋있어, 저기.
야, 멋지다. 아, 아름답긴 아름답다.
여보야.
아,
물토도 봐봐. 비가 와도 이렇게 예쁘네.
오, 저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보자. 보러 가자.
걸어 올라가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추운 관계로 우리는 A 코스. 원래 C 코스 하려는데 6시간짜리.
야, 이거 피코스도 멋있겠다.
아, 이거 이틀 건 걷는 사람도 있겠네.
그러니까, 여보.
아, 가보자. 폭포의 근처에 가까이 왔어. 야, 멋지지?
아버지 만들만 하네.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야, 뛰지 말고 천천히. 아, 이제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왔어.
야,
와.
야, 멋지긴 멋지다.
괜찮았어, 이거 너무 멋있다.
야, 씨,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아. 야, 물 색깔
와.
좋지. 자, 우후,
와. 대박.
대박.
얘들아, 물양 봐봐.
와, 물 깨끗한 거 봐라.
우와.
이게 원래 진짜 깨끗할 건데 지금 비가 오니까.
뭐 샀어?
야, 뭐라? <laughs> 몰라, 몰라, 몰라.
뭐래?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조심해서 건너.
우와, 이거 진짜 바닥 다 보인다.
야,
우와, 야, 스릴 만점이다, 이거.
조심, 조심.
야, 흔들거려.
아니야.
느낌이 흔들거리는 것 같아.
자, 천천히.
와, 시원하.
물 차가워. 자, 앞에 보고. 와, 플리트비체.
알겠다.
우와, <laughs> 물이 잠겨가지고. 조심.
와. 우후. 야, 막 시원하다. 우와. 가자. 아, 멋지다. 예. <laughs> 야, 조심해서 올라가.
건너.
가.
건너.
수연아, 빨리 간다. 와, 물이 와. 와. <laughs> 우와. 오. 우후. 아, 아, 물이. 아, 이거 좀 낫다. 아. 어. 야. 시원하다, 온나. 야. <laughs> 야. 빨리 와. 와. 아. 오, 추워라. 괜찮아, 얘들아. 오케이. 야, 이게 깊이가 11m라, 11m. 아, 좀 조용한 데로 왔다. 아. 와, 물 진짜 맑다. 야. 야. 야, 저 아주 홍수 났다, 홍수 났다. 알겠어. 아빠 먼저 갈까? 가자. 현아, 홍수다, 홍수. 와.
<laughs> 야, 시원하다. 야, 물이 와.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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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야! 올라, 올라, 올라! 야! 야! 그렇게 와. 들어와. 우산 딱 젖히고. 옆으로 젖히고, 옆으로. 그렇지, 이리로 들어와. 그렇게 들어와. 일로 와. 가자. 야, 씨, 비가. 아, 가기가 힘든데. 돼? 야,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트 타자.
이거 한 것도 했잖아.
보트 타러 가자.
우산이 맛이 갔어요.
우산 맛이 가도 어쩔 수 없어.
자, 우산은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 오늘 화이팅 했다.
그러자. 자, 보트 타러, 보트 타러.
영현아.
저분들도 보트 타러 가신대.
하자, 가보자.
보트를 타러 내려갑니다. 저런 꼬마애도 간다, 꼬마애도.
우리 영현이 빨리 왔다.
가자, 가자. 아이고, 꼬마, 다 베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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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에 탔습니다.
자리 있는데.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야, P2는 지금 close 됐대. <laughs> 이렇게 이제 출발할 것 같다.
비가 많이 와서.
자, 보트 출발합니다. 보트 출발합니다. 보트 출발합니다. 영현이 타니까 좋지? 좋았지?
얘는 아까 그거 5분 견디니까 어때?
좋았지. 짜증났지 더. <laughs>
따봉.
뭔가 묘하다 기분이.
야, 아니 이게 진짜 날씨만 좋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야, 저 봐봐. 저기 저런 것도 멋있지 않아?
엄마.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잖아.
단양 팔경?
따봉.
단양 팔경?
아, 집 가서.
단양 팔경이다.
<laughs>
아유, 집 가서 아바타 봐야겠다.
우리 단양 팔경 기억.
어디로 갖고 이제 버스 타고 갈까? 오케이. 제발 가요.
자, 가자.
저희네 절로 간다. 가자. 야, 아쉽네, 아쉬워.
강아지는
가자.
뭐야?
아쉽지.
강아지 뭔지 알아?
가자.
강아지 보이는 거야?
이쪽으로.
강아지 보이는 거야?
15분 또 끌어야 된다. 자, 우산 놔두지 말고.
야, 거기다 우산 놔두면 안 돼.
자, 앉아, 앉아. 아빠 서서 갈까?
나도.
앉는 게 더 집중할 것 같다.
엄마 아빠는 이게 짧아가지고 뒤에가 짧아.
아빠 한번 보고 올게요. 후. 하.
15분 남았습니다. 아휴. 야, 수고했다 얘들아. 이제 Entrance 1으로.
가자. 아니, 영현이 제대로 써.
가자 가자. 절로 가자. Entrance 1으로.
수산이 세네. 정수리 되게 없네 위에.
아, 희연이 그 <laughs> 정수리만 젖는데 뜨면 우산이 세네. <laughs> 가자. 아, 진짜 멋지다 이봐. 우! 아, 플리트비체. 야, 야, 빠이빠이 플리트비체. 아, 멋지다. 아, 가자.
나 초코빵 좀 먹을래?
계란가 있는다.
이걸 이렇게.
넣고.
응.
자, 플리트비체 갔다 와서 옷이 다 젖어가 저리 다 널어놓고.
뭐. 뭐라고, 수연아?
숟가락이요.
수연아, 언니랑 이거 반반 먹자.
자, 샌드위치로 점심을 때워 봅시다.
응.
어, 반반 먹자.
늦은 점심이네. 맛있어, 얘나?
치즈 안 넣었네.
아, 맞다. 치즈도 있는데.
치즈!
치즈 뒤에 있다.
치즈 꺼내. 아, 초퍼식. 한 사람 햄버거 두 개씩. <laughs> 와, 없다 없어. 우와, 이거 이거 봐.
샌드위치 두 개씩 애들이 이거 좀 먹지 말지.
와. 야, 잘 먹네, 잘 먹어.
애들 잘 먹으니까 좋다.
아, 수마트라.
오랜만에 먹방 한번 보여줘.
스마트라. 이 발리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스마트라로 넘어갔다가 까리문자 <laughs> 갔다가 이렇게 돌아도 될
일단
어,
것 같아.
저 진짜 까리문자 싫어요.
까리문자만 싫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그냥 편하게 그냥 수영이나 배우고 그렇게 하고 싶다.
까리문자 모기 물리러 가는 것 같아. 네.
네.
저 일본도 가보고 싶어요.
일본 가보고 싶다 나왔고, 일본 일단 아빠가 좀 많이 끌리는 거는 미국 여행을 하자, 시작하자.
나도. 난
그것도 대륙으로 이동하면 좋아.
아,
미리 이동하는 것도 해보는 것도 좋아.
미국, 독일, USA.
그러니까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지. 미국 가기 전에 그러면 뭐 어떤 이런 중간에 어떤 이런 그 나라를 끼워서 어차피 한 방에 다 못 날아가거든.
이거 중간에 끼워서 stopover 걸어가지고.
그러니까 stopover 걸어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은 유럽을 떠나는 거에 동의를 하냐 이 말이지, 아빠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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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동의합니다.
그래, 유럽을 뜨자.
동의합니다.
유럽은 튀니지 여행을 이후로 뜨는 걸로 하고, 일단
네. 아, 유럽? 아, 왜?
유럽.
그냥 조금 앉아. 근데 아프리카 여행은 우리가
아프리카 여행은 이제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아니, 진짜 유럽 에바야.
항열병 때문에 안 되고.
유럽 에바야.
아, 그런 말 하지 마. 에바 이런 말 쓰지 말고.
수현이는 그러면 알겠어. 그럼 일단 뜨는 거다.
네?
뜨는 거다.
유럽을 뜨는 거라고. 아프리카는 못 가고.
아니, 왜 제 의견을 아프리카를 왜 못 가요?
유럽에 더 있고 싶어?
항렬병?
수현이 얘기해봐. 더 있고 싶다고? 안 돼, 뜨자.
유럽을?
<laughs>
안 돼.